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부와 성공을 위한 13가지 원칙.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는 나폴레온 힐의 고전적인 자기계발서로 원제는 Think and Grow Rich입니다. 이 책은 부를 쌓기 위한 정신적 태도와 원칙을 설명하며 수많은 성공 사례를 통해 부와 성공의 비밀을 밝혀줍니다. 1. 열망. 부자가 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강력한 열망을 가지는 것입니다. 단순한 소망을 넘어서는 강력한 욕망이 필요합니다. 명확한 금액과 달성 시기를 포함한 구체적인 재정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2. 신념.
थोड़ा नीचे से
자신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자기 확신은 긍정적인 결과를 끌어들이는 힘이 됩니다. 자신의 목표를 반복해서 마음속으로 그리며 믿음을 강화합니다.
थोड़ा नीचे से।
3. 자기암시. 긍정적인 자기암시를 통해 잠재의식을 재프로그래밍합니다. 이는 목표 달성에 필요한 행동을 지속하게 만듭니다. 목표를 반복적으로 생각하고 시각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전문적 지식. 성공을 위해 필요한 전문 지식을 습득해야 합니다. 이는 끊임없는 학습과 경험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단순히 지식을 축적하는 것을 넘어 이를 실천에 옮겨야 합니다. 5. 상상력. 창의적 상상력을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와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상상력은 문제 해결과 목표 달성의 중요한 도구입니다. 상상력을 통해 나온 아이디어를 실행 가능한 계획으로 구체화합니다. 6. 체계적인 계획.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이고 체계적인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계획을 실행하고 필요에 따라 조정하며 지속적으로 개선합니다. 7. 결단력. 성공한 사람들은 신속하고 확고하게 결단을 내립니다. 우유부단함은 실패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8. 끈기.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끈기는 모든 장애물을 극복하고 목표를 달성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9. 마스터마인드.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협력하고 조언을 구합니다. 이는 시너지 효과를 창출합니다. 성공을 돕는 유능한 사람들과의 네트워크를 구축해야 합니다. 10. 성적 에너지 전환. 성적 에너지를 창의적이고 생산적인 활동으로 전환합니다. 이 강력한 에너지를 목표 달성에 집중합니다. 11. 잠재의식. 긍정적인 생각과 목표를 잠재의식에 지속적으로 주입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잠재의식을 통해 현실로 나타납니다. 12. 두뇌.
두뇌는 강력한 수신기이자 송신기로 긍정적인 생각과 에너지를 활용하여 목표를 달성합니다. 긍정적인 뇌파를 유지하고 부정적인 뇌파를 차단합니다. 13. 6가지 감각. 직관을 통해 얻는 영감을 신뢰하고 따릅니다. 여섯 번째 감각을 통해 중요한 결정을 내립니다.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는 부와 성공을 이루기 위한 정신적 태도와 실천 방법을 상세히 설명합니다. 열망, 신념, 자기암시, 상상력, 끈기 등 다양한 요소를 통해 자신의 잠재력을 극대화하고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 책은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원칙과 전략을 제공하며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한 실질적인 가이드를 제공합니다.